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국립 한국복지대학교 특임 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이 윤석열 이 파면 이 문제 때문에 대한민국이 대혼란 속으로 빠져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윤석열, 김건희 카르텔이 그동안 얼마나 잔인하게 퍼져 있었는가를 여실히 말해주는 그러한 상황이다. 정말 기가 막힌 그러한 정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대한민국이 결국에는 이 사법 카르텔, 이 사법 카르텔만 장악하게 되면은 누구든지 범죄자들은 빠져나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최고의 혼돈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모릅니다. 기가 막힌 일이죠. 이 윤석열, 이 김건희, 이 자들과 연관된 그러한 판검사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 판검사, 경찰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결국에는 이 대한민국을 손아귀에 넣고 장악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정말 기가 막힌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헌재가 지금 정치 천재처럼 굴고 있어요. 그러나 꼼수는 오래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이재명 선고, 뭐 저는 이재명 지지자 아닙니다. 이재명 선고일보다 더 늦게 하겠다라는 그러한 심산, 그런 것이 아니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헌재가 지금 고도의 정치를 하고 있는 게 아니냐. 그리고 한덕수는 윤석열보다 나중에 그렇게 탄핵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한덕수를 먼저 한다라는 것은, 한덕수는 기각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한덕수를 기각해버리고, 그리고 나서는 계속 논란을 일으킬 소지를 주는 게 아니냐. 결국에는 최상목이 임명한 두 명의 재판관, 이 재판관의 자격 시비를 걸겠죠. 그렇게 따진다라면은 최상목이 거부한 거부권, 그것 또한 시비를 걸어야 되니까 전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문제를 유발시켜 가지고 결국에는 대한민국을 혼란의 도가니 속으로 빠뜨리려고 하는 그러한 심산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말 이 안타까운 그러한 정황으로 대한민국이 빨려 들어가고 있다. 참 심각한 정황입니다. 대한민국이 완전히 반칙의 나라예요. 일반 서민들은 경찰에서 겪고 있는 엄청난 반칙을 경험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일선 현장에서 보게 되면은 이 경찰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범죄가 없는 사람들은 변호사 선임할 이유가 있습니까? 당당하게 본인이 가서 조사받고 본인이 뭐 고소를 당했다, 그래도 죄가 없다 그러면 당당하게 대응을 하면 되는데, 항상 범죄자들이 변호사들을 끼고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 변호사들은 그 경찰서 전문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 경찰들과 쫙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경찰 단계에서 불송치 처리를 해버리는 거죠. 경찰 단계에서 불송치가 이루어지게 되면은 그것이 다시 송치가 되는, 기소가 되는 그러한 확률은 2%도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경찰 단계가 중요한 그러한 상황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대한민국은 완전히 엉터리로 돌아가고 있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진실과 정의가 무너지고 결국에는 이 법조 카르텔, 결국에는 이 법기술 사업, 이 법기술 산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이들이 판검사 카르텔, 또 판검사 출신 변호사 카르텔, 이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니까 이 사회는 결국에는 아무도 믿을 수 없는 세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도 믿을 수 없는 세상이 될 때 결국에는 그 나라가 망하는 거거든요. 극단적인 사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파시즘이 등장하게 되고 극단적인 사람들이 판을 치게 되고 폭도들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서 그 한 사회가 무너지게 되는데, 정신적 빈곤 그리고 경제적 빈곤이 계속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한 사회가 무너지게 되는 그러한 과정, 그게 바로 역사적 증명인데, 지금 대한민국이 많은 사람들이 정신적 빈곤을 겪고 있다. 그러니까 정신적 빈곤을 겪고 있고 믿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어디도 믿을 곳이 없는 겁니다. 헌재도 경찰도 검찰도 어디도 믿을 곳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 불공정한 사회, 그리고 이 불안정한 사회, 이 불확실한 사회 속에서 사이비 종교가 판을 치게 되고, 그리고 극단적인 극단주의자들이 범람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사회는 극도의 분열로 치닫게 됩니다. 극단적인 분열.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한 사회가 붕괴가 되는 건데요. 지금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윤석열을 파면하고, 그리고 이 대한민국을 우리가 직접 민주제, <clears throat> 직접 민주주의죠. 이쪽으로 만들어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이 교수들, 이 학자들도 양심의 소리를 못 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대통령, 국회의원, 고위공직자에 대한 국민 소환제가 필요하다. 그리고 경찰청장과 검찰총장에 대한 국민 직선제, 이게 필요하다. 국민 직선제. 국민 직선제가 필요하다. 그래야지만이 윤석열, 김건희, 이재명 누구든 간에 공정한 수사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경찰청장, 검찰총장, 대법원장을 대통령이 임명을 하는 그러한 상황이 돼버리니까 이들이 권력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혼란의 도가니로 빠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국민주권 혁명연대가 일어나야 된다. 네이버 밴드 국민주권혁명연대가 마련됐는데 여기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오고 계셔요. 그래서 국민주권혁명이 일어나서 반공산주의, 반사회주의, 반독재주의를 외쳐야 된다. 그래서 저 북한의 김정은이, 김일성이 김정일을 배척하고 중국 공산당을 배척하고, 그리고 이 대한민국이 저 윤석열 같은 독재자를 배척하고 진정한 국민 주권 국가로 가야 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파시즘을 외치는 자들은 윤석열에게 비판만 하면은 중국인 말투다, 그리고 탈북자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정말 기가 막힌 이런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자들이 보이는 태도가 말세기적 태도거든요. 극단적인 반사회적인 언어들, 극단적인 반사회적인 행동들을 전개하는 이러한 자들, 정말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직선제를 하면 파벌이 생기고 진영이 대놓고 생기는데 사법부도 정치색에 따라 당에 들어가라는 건가요? 웃기네요. 그게 아니죠. 우리가 교육부 장관, 아니 교육감 같은 경우에도 국민이 선출하죠. 지금 국민이 선출하잖아요. 당에 가입을 못하게 돼 있죠. 정치적으로 중립을 지켜야 되는데, 그러니까 미국도 검사장 직선제가 있는 거예요. 검사장 직선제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대통령이든 정치인들이 잘못을 저질렀다 그러면 바로바로 즉각적인 수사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처럼 계속 간다 그러면은 그야말로 권력에 줄 서는 그러한 경찰 검찰이 되기 때문에, 권력에 줄 서는 경찰 검찰은 결국에는 부정부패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권력을 독점하고 부정부패화되고, 그리고 그 사회가 병드는 그런 사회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이제는 국민주권 국가로 나가야 한다. 지금 이 대한민국의 이 극우 파시즘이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이 자들이 조직적인 자금을 통해서 그 자금을 어디서 조달하고 있는가, 이런 걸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사회를 혼란으로 몰고 가는 거죠. 한 사회가 멸망할 때, 한 국가가 멸망할 때 나타나는 현상, 극단적인 사회가 된다. 그리고 이 극단적인 사회는 결국에는 사회를 완전히 극단적으로 몰고 가가지고 결국에는 그 사회가 붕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런 이 공공의 기관들, 이 공공의 이러한 장소들, 저런 족구장이라든지 또는 테니스장 이런 것들도 보면은 한 체육단체들이 장악해가지고 시의원들하고 손잡고 서로 나눠먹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들은 표를 몰아주고 그리고 시의원은 당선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익을 제공해주고 일반 시민들의 장소가 아닌 완전히 장악해갖고 술 파티하고 이런 모습을 하게 하는 걸 보면은 완전히 권력이 지금 사유화 그리고 이익단체화 됐다. 이익단체의 공공기관의 사유화가 전개가 되고 있는 것이죠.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 이 한국 사회 곳곳이 지금 썩어가고 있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인 국회의원 수를 80명으로 줄여버리고 지방 선거를 없애버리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방 의원을 없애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 대한민국이 제일 중요한 것은 지방선거 그 비용, 그거 아껴가지고 국민들에게 국민 권익금으로 되돌려주고, 그리고 최저임금을 폐지하여 자영업자, 소상공인 그리고 중소기업이 인건비 부담으로 사업이 확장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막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을 바로 잡아 나가야 돼요. 문재인이 북한에 넘긴 USB, 네, 이거 맨날 비판하잖아요. 문재인이 잘못한 것 중에 이런 USB 넘기는 부분, 그리고 김정은이 뒷공문이 쫓아다닌 부분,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그리고 북한 어민 강제 북송 사건, 이런 문제는 문재인의 아주 잘못된 행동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때문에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는 사태가 벌어진 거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우리 국민들이 민주당이냐 국힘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국민 주권주의를 외쳐야 된다. 제일 중요한 것은 경찰청장, 검찰총장, 대법원장에 대한 국민 직선제, 국민 소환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지금 우리 사회는 사법을 믿을 수가 없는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응? 저 지귀연 판사, 그리고 심우정 검찰총장, 저자들이 한 행동을 보면서 우리가 판사 검사를 믿을 수 있는가? 판검사들을 믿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저자들이 어제의 판검사가 오늘의 국회의원이 되고 장관이 되고 대통령이 되고 고위공직자가 되고, 저자들이 그것도 모자라서 어제의 판검사가 오늘의 변호사가 돼가지고 형간, 전간, 유착 비리를 일으키고, 그러면서 이 사회를 결국에는 법 장사 공화국으로 만들고 법기술 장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한국 사회에는 병들고 또 병들어서 유전무죄, 무전유죄, 매관매직, 부정부패가 범람하는 그런 사회가 되고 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이 지금 민주당, 국힘, 뭐 이재명, 윤석열 놓고 싸울 문제가 아니라 빨리 윤석열도 이재명도 대통령, 국회의원, 고위공직자 국민소환제 해라. 그리고 이재명이 국민소환제, 국회의원에 한정해서 국민소환제를 얘기하는데 대통령과 고위공직자까지 확대해라. 이 얘기를 해야 돼요. 윤석열이한테도 이 얘기를 해야 합니다. 국힘에도 마찬가지고 민주당에도. 그리고 경찰청장, 검찰총장, 대법원장, 국민직선제, 국민소환제 해라. 그래서 공정한 사법 절차가 있는 그런 나라로 만들어야 한다. 그렇지 않고 이대로 대한민국이 간다라면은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사회, 극단적인 사회, 불공정한 사회로 가면서 결국에는 대한민국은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이런 <clears throat> 나라를 걱정하는 양심적이고 중립적인 이런 말을 해도 결국에는 쎄쎄나 하고 앉아있고, 그리고 완전히 중국, 뭐 북한 이런 얘기나 해대고 있는 이 수준 낮은 개돼지만도 못한 이런 국민들이 대한민국을 다 망치고 있다. 대한민국 망해가지고 이것들이 미국에 가가지고 거지꼴 되고, 일본에 가서 거지꼴 되고, 중국에 가서 거지꼴 되고, 북한에 가서 거지꼴 되고, 베트남에 가서 거지꼴 돼야지. 그때 비로소 예전에 정신 차릴걸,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정말 이 한심한 문제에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한심한 개돼지 같은 이런 인간들 때문에 대한민국이 망한다라는 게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 의식이 있는 국민들이 이 대한민국을 바꿔내야 됩니다. 바꿔내서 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국민주권국가, 수사권이 완전히 정치로부터 독립되어 있는 나라, 그런 나라로 만들어야 된다. 그것이 바로 국민주권국가다. 지금 경찰에 나가보고, 그리고 검찰에 나가보고, 법원에 나가보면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썩어 문드러졌고, 그리고 우리 스스로 우리 사회를 우리가 인정하지 않고 있다, 불신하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의 심각성을 인식하는 양심 있는 국민들이 이 대한민국을 지켜나가지 않으면 이 대한민국은 말세기적 멸망이 다가온 그러한 결과를 보게 될 것이다. 지금 이 헌재 같은 경우에도 이 헌재가 정치를 하고 있죠, 지금. 네, 이제 헌재를 더 이상 믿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제일 중요한 것은 윤석열 임기 단축, 직접 민주제 개헌을 해야 합니다. 이걸 통해서 윤석열이를 파면시키고, 그리고 이 대한민국을 우리가 직접 민주제 대한민국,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해야 돼요. 이것이 길이다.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지금 야5당은 국힘도 마찬가지고 임기 단축 개헌을 통한 윤석열 파면, 그리고 새로운 직접 민주제 대한민국 건설을 위하여 우리가 나서야 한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중대한 숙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나갔을 때 이 대한민국이 제대로 된 대한민국이 된다. 기독교 입국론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죠. 이게 자유통일당 같은데 무슨 놈의 기독교 입국당입니까? 응? 입국론이에요. 지금 중요한 것은 이 기독교 극단주의 때문에, 또 유대교 극단주의, 그리고 이슬람 극단주의 때문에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데, 세계가 전쟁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데 무슨 놈의 기독교 입국론입니까?
종교는 인류 행복과 세계 평화를 위하여 서로 존중하는 그러한 종교 문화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내 종교만 구원이 있다, 다른 종교는 다 지옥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이러한 종교들은 강력한 심판을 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이 종교 극단주의자들, 이 종교 극단주의자 허경영이 같은, 전광훈이 같은 이런 자들 때문에 나라가 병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종교 극단주의를 우리가 심판하고, 종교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리고 자비를 베풀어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라. 이것을 실천하는 게 종교지, 돈이나 요구하고 성금이나 요구하고 헌금이나 요구하고 그리고 성전이나 짓는다 그러고 그리고 자기들의 교주를 신격화시키는 이러한 종교는 종교가 아니고 사이비다. 사회에서 완전히 뿌리 뽑아야 할 사이비다. 이렇게 우리 국민들이 정의를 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 대한민국 우리 국민들이, 의식 있는 국민들이 바로 세워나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